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에이는 오늘 배틀필드 이공사이의 향후 변경 사항을 소개하고 게임이 엑스박스 게임패스 및 이에이 플레이 구독 서비스에 합류하고 십이월 무료 플레이 이벤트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엑스박스 플랫폼은 십이월 일일부터 사일까지입니다. 스팀 플랫폼에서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무료 플레이, 피에스 플랫폼에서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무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팀닌자는 최근 외신 더블유씨씨에프와의 독점 인터뷰를 통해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 게임의 스토리, 게임 플레이, 피에스파이브 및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데모, 피씨 버전 고유의 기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외신 더블유씨씨에프는 인왕이는 피씨 버전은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팀 닌자의 최신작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도 피씨에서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할 것인지 여부를 물었습니다. 팀 닌자는 공식적으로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는 피씨에서 마우스 및 키보드 작동과 엔비디아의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인왕 이는 추후 패치를 통해 추가될 예정입니다. 나중에 더블유씨씨에프는 멀티플레이어 모드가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을 요청했고 엑스박스 게임패스에 출시하여 플레이어 커뮤니티가 이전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이 작품이 크로스 플랫폼 플레이를 지원하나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는 세대 간 멀티플레이어를 지원하므로 피에스파이브 및 피에스포 사용자 또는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및 엑스박스 원 플레이어가 함께 플레이할 수 있지만 피에스 및 엑스박스 플레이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더블유씨씨에프는 또한 인왕이 돌아올 것인지 물었고 시리즈에서 원하는 모든 작업을 수행했습니까? 지금 공개하기가 불편합니다. 많은 플레이어들이 인왕 시리즈의 새로운 작업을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앞으로 새로운 작업을 개발할 수 있기를 매우 희망합니다. 외신인 글리치드는 레지던트 이블의 아버지 미카미 신지가 올해 티지에이에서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갓 핸드의 리메이크를 개발하기 위해 플래티넘 게임즈 및 캡콤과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자신의 개인 페이스북 계정에 올린 레딧 사용자가 처음 발견했지만 곧 삭제됐습니다. 게시물에서 그들은 이천육 년 피에스투로 출시된 고전 액션 게임 갓 핸드를 리메이크하고 있으며 탱고 게임웍스, 캡콤, 플래티넘게임즈, 게임 어워드와 같은 태그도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레미디 엔터테인먼트는 오늘 컨트롤 이가 피씨 및 콘솔용으로 공식적으로 개발 중이며 두 회사 간의 새로운 계약의 일환으로 오공오 게임즈에서 공동 개발 및 공동 퍼블리싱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전에 코드네임 헤론으로 알려졌던 이 시리즈의 두 번째 항목은 레미디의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된 대로 레미디의 독점 노스라이트 엔진을 기반으로 구축된 원작의 완전한 속편이 될 것이며 아직 확정되지 않은 출시일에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및 엑스박스 시리즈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컨트롤 이의 초기 개발 예산은 오천만 유로에 달하며 레미디는 게임의 지적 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보유하게 됩니다. 개발, 마케팅 및 출시 후 투자와 게임에서 창출되는 미래 순수익은 오공오 게임즈와 레미디 간에 균등하게 분배됩니다. 컨트롤 이의 컨셉 아트도 발표와 함께 공유되었습니다. 프로젝트는 현재 컨셉 단계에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들어오는 즉시 게임에 대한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최신 뉴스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레드 게임 뉴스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내일 새로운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